겁나 정신없이 나왔지.
5시에 일어난 거야?
어, 다시 일어났어. 다들 출근 중. 이런 게 짜릿하지.
자승자의 여유.
아. 내 비가 하나도 나오네. 저기 이거는 봐봐.
오, 맞네. 나 춥다. 다 풀린 듯.
어, 맞아. 아, 왜 이렇게 더러워?
어쩔 수 없다.
우리가 한 거 아니니까 괜찮아.
응. 이런 거 잘 찍어놔야 돼요. 오케이. 첫 끼. 냐냐냐냐냐. 맛있겠다. 맛있다. 별로 안 매운데?
진짜?
먹다 보면 좀 매울 것 같긴 한데. 막 생각만큼 엄청 맵진 않아. 끝맛이 살짝. 냐. 추워. 아, 추워.
빨리 쳐서.
너무 추워.
화보에 나올 것 같은 기사. 어, 찍었을 것 같아. 그치?
알 것 같은데? <laughs> 진짜 맛있겠는데?
그니까 맛있겠다.
우와. 맞지? 베이컨이 완전 바삭바삭. 난 처음에 이게 빵인 줄 알았거든. 아니, 뭔가 좀 어휘력을 잘 구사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맛있는 걸 맨날 좀 더 풍부하게 표현하고 싶은데 와 맛있다, 와 개맛있다, 와 졸라 맛있다 이거밖에 안 되니까 이게 너무 답답한 거야. 우와.
어, 뭐야, 쟤 뭐야?
오리야 갈매기야 뭐야?
이거 뭐야?
어, cutlery 사고 싶은데 또 하필 자취하는 사람한테.
아, 네. 콘타르트 2개 주세요.
했습니다. 어, 이쁘다. 이렇게 지금. 우와. 뭔가 여자 옷은 많이 없을 것 같긴 한데 가봅시다.
그 셀카보다.
입체.
어.
<laughs> 니 지금 친구 얼굴 보고 비웃는 거야? <laughs>
야, 내려놔, 내려.
안녕 안녕. 저 집인다. 저 집인 듯? 아닌가?
완전 집이네?
저 집인 것 같아.
이 앞에?
어, 이 집인가?
<laughs> 확신이 없는데? <laughs> 왜 저래?
어,
여기 진짜 집 아니야?
어?
어, 여기 아닌가? 망했나?
망했나?
야!
오늘 왜 자꾸 똑같이 말하는데 나랑.
뭐야, 망했나 봐.
어?
거짓말.
티 먹고요.
헐.
와, 근데 날씨 좋았으면 진짜 괜찮은데?
그러니까. 어, 따뜻해.
괜찮네. 환기만 좀 시키고. 아니, 스파를 <laughs> 이렇게. <laughs> 친구도 괜찮은데?
응, 괜찮아. 웃기다.
27세 현실 지금은 오후 4시 14분.
4시 쉬어가는 타임. 할미는 늙었어요.
자세가 왜 이렇게 웃기냐. 이제 똑바로 자도 되는 거 아니야?
해장국이면.
찐 반응.
맛있어. 그 쪼매난 애가 뭐 이름 같겠는데?
네?
이쁘게 찍어줘.
오, 오, 이성. 한라산 21도 정도는 술이 아니다, 이건가?
당연 거냐? 응, 난 취하지 않지 절대.
한 시간 후에 두고 보자. <laughs>
<laughs> 취하는 게 뭐지? 집이다. 뭔가 끝맛은 좀 매콤해.
응.
맞지? 20까지. 맞죠?
맞네. 뭔가 끝에 알싸한.
맞지, 맞지, 맞지? 뭐지?
이게 뭐지?
아, 또 따라한다, 진짜.
우리 자꾸 겹치지 말자 했잖아.
내 큰일 났어요.
정신을 바싹 차리고 다니라고.
아, 그니까 왜 이럴까?
왜 술이 왜 자꾸 없어지냐?
뭔데, 이거? 뭔데? 별로 안 마셨는데?
이게 잔이 큰 거 아니야?
어, 거짓말. 아니, 벌써 이만큼밖에 안 남았다고?
물인데?
응, 나 고등어회.
근데 애월 저쪽은 원래 사람이 없어요? 되게 조용하던데요?
아, 씨발 이거 썩은 동네지 무슨.
<laughs>
나야 싱싱한 것도 믿고.
그 나 사진 뭐냐?
다 흘리는데? 어? <laughs> 귀여운데? 아.
맛있지?
음. 개시하자마자 콘크림 흘려버리기.
괜찮아, 흰색이라서 지워질 거야. 진짜 왜 이럴까, 나는.
왕관이 흘렸네, 심지어.
응. 아닌가?
나도 이렇게 뭔가 익숙.
이러면 또 춥다.
그 차원 가자마자 바로 링거 맞게.
인가?
냄새가 대박인데.
뭐.
맞네?
맞지? 우리 항상 저기 가서 찍었잖아.
맞아, 저기까지 건너가서.
우리 지금.
새 신발이네. 다 버린대요. 다 버린대요.
우리는 괜찮아.
안녕하세요. 아, 이건 너무 버릇없. 야! 물티슈. 어떡하긴 어떻게 닦아야지. 아니, 모른다고 조심하라며. 신발은. 야. 야, 니 진짜 공주님이구나.
아, 나 진짜 어이없어. 아, 한나야, 고마워.
아, 그래도 잘 지어줘서 다행이다. 와.
나랑 있어서 웃기지? 아, 진짜 웃겨.
일로 들어가자. 진짜 예쁘다. 그렇게 깨서 먹으라고 하시더라. 감사합니다.
똑같다.
음.
아, 이거 맞다. 아, 언제 언니 우리 집 대박.
우와, 맞네. 지금 와 있네.
아, 귀여워. 어, 야, 우리 형 트윈이네?
아, 나 체인으로 했어.
니 내랑 따로 자도 되나? 니 잠 못 자는 거 아니야? 내가 없어가지고.
어, 왜 저러는 거야, 진짜. 발코니 나가면 좀, 아, 보이겠다, 바다.
아,
헉, 너무 좋은데?
오, 대박.
view 완전 좋은데?
진짜 좋다.
우와. 화장실도 욕조, 변기 따로, 샤워실 따로. 어메니티는 헬스장은 되게 작네. 그래도 rack 있고 있을 거 다 있는데. 우와. 그죠?
그렇죠. Cheers, 부메랑.
오! <laughs> 뭐지?
열무김치입니다.
어, 이게 열무라고요?
나 열무 방금 말하려다 말았어.
진짜?
오, 예, 열무김치 볶아놓은 거요.
이거는 구워서 먹어야 돼요? 아니면
그래, 뭐 그냥 먹어도 되고 구워 먹어도 되고 뭐 자기 마음대로.
뭔가 구우려고 이 통에 넣어 놓으신 것 같아서.
그렇죠. 김치 같은 거 같이 거기다 구워 드시면 돼요.
<laughs> 정답!
그건 정답입니다. 또 휴대폰에서 자, 첫 번째는 소금에 살짝 찍어 드시고 멜젓에 푹 찍어 드시고.
네.
어떻게 찍어요?
푹!
그렇죠.
<laughs>
멜젓을 푹 찍어서 여기에 꼭 싸 드셔보시고. 이제 몇 개 남았습니까?
드시고 한 개 남았습니다.
그렇죠. 마지막 네 번째는 마음대로 드시면 됩니다.
<laughs> 반전.
아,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너무 맛있어요.
아, 약해, 약해. 빵 터져야 되는데, 아, 약해, 약해, 약해.
<laughs>
갖다 거기 가보면은, 이야, 진짜 여기 진짜 살고 싶다.
진짜 살기 좋죠? 맞죠?
그런, 뭐든지 너무 좋아.
도로가 너무 좋지 않아요?
하여튼, 와, 내가 여기 안 왔으면 창원에 살고 싶은 생각을 했거든.
맞죠? 진짜 창원 살기 진짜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저 배? 저희를 태워다 주신다는데요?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입이 자꾸 소주를 부르는.
아,
아까는 소주 한 병에 맥주 한 병, 집에 한라산 우리 아빠 보고 있나?
이게 괜찮은데.
기절하겠지?
사장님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술을 너무 좋아해요.
맞지?
그럼 이 차로 저기 가시지 왜?
어디요? <laughs> 어디요?
더클리프,
어디요?
아, 더 클리프는 오래 해요?
더클리프. 2시, 3시까지. 더클리프는 펍이에요, 펍.
사람 많아요?
많죠?
잠시 고민.
글로 갈까요?
<laughs> 잠시만.
<laughs>
우리 얼굴 꼬라지를 생각해봐.
아, 저희 쌩얼이라서 안 될 것 같아요.
거기 전부 다 그 얼굴이에요.
<laughs>
거짓말하지 마요.
거기 또 조명이 어두워서 안 보여요.
어? 나 개센가?
하나에도 우리 5병 마셨어.
지기네.
<laughs>
아, 잠시만. 이게 오리지널이랑.
날씨 좋은데? 와. 이걸 못 쓰고 간다니. 응. 와, 안녕. 잘 놀았다. 빈손으로 가다니 너무 좋다. 이렇게 다 넣어주시는 서비스. 안녕, 안녕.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루.
너무 이쁘다.
와.
진짜 이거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맛있니까. 사람 너무 많다.
오. <laughs>
어떻게 그렇게 거하게 먹고 해장국 갖고 브런치를 먹는지 너무 사건. 파김치가 대박 사건.
브런치 다 비우고 다음으로 갈 집? <laughs> 고기국수집.
맛있겠다.
아, 더 큐 왜 이렇게 좋지?
대박.
완전 대박이잖아. 네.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아, 양 대박 사건.
아, 좋다.
맛있다.
야, 진짜 해장이다.
아, 근데 이게
해장이 아니라 술이 땡긴다.
막 잠이 그냥 오진 않는데 약간 그런 느낌.
자고 싶은.
하늘, 와, 저 맑은 하늘을 처음 보는데? 제주도 와서?
일단 명승목자 길은 여기 있는데 이 길이 맞았다.
맞네.
걱정하지 말고 올라오세요, 여러분.
제주도 왜 이렇게 커?
말이니까?
너무 크다. 와, 대박.
그럼 안 되겠네.
오, 진짜.
반대편 길로.
아, 이거 너무 큰데? 야, 나 진짜 미끄러지는 거
자, 앞에 분들을 따라서 가봅시다.
응. 대박. 근데 오름이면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가 자꾸.
<laughs> 내려가고 있지매?
<laughs> 그러니까 분명히 올라가야 되는데.
<laughs> 쪽으로도 가는 길이 아닌가요?
좀 많이 가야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아까 그 길로 다시 가시게요?
가보면 있을 것 같아. 우리는 어떻게 갈 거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더 가보자.
그래.
내가 봤을 때 저기는 진짜 가능성 우리 옷 다 내림.
아,
무조건 다 빠짐. 왜냐면 저 평지도 미끄러운데 저 계단으로 절대 못 가.
흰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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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츠. 차도 우리 차밖에 안 남았어. 진흙. 으악. 아, 궁금은 한데. 갈 수 없다.
못하겠어. 말들아. 말들아.
네, OOTD 목장룩. 잔디 같은 거와 이거와 카우보이 컨셉을 위하여 부츠까지 신었는데요. 올라가보지도 못했고 말도 제대로 보지도 못했고 아주 도로도 와장장장장장장장. 안녕하세요.
헐, 거리에요.
카우걸이에요. 목장 패션이었는데요. 목장에 못 갔어요. <laughs> 여기도 말똥을 씻으려고 웅덩이 들어가시고요. 나도 좀 해야겠네.
어.
웅덩이 한번 빠질까 그냥.
어, 빠지자, 저기.
<laughs> 이야. 우와. 아. 우와.